이제 오늘은 무릎 편이에요. 무릎은 실은 연골이라는 게 있죠. 관절 연골이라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반월상 연골이라는 것도 있어요. 이 관절 연골이나 반월상 연골, 그리고 이제 때때로 내측 측부인대나 외측 측부인대, 그래서 이런 연골이나 인대가 만성적으로 손상돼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실은 근막을 어, 리셋하는 것, 근막만 치료하는 것으로는 무릎 통증은 해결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검사를 했는데 반월상 연골 뭐 내지는 관절 연골 등의 이상은 없는데 무릎이 난 자주 아프다, 그리고 뭐 계단을 오를 때 혹은 내려갈 때 통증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운동할 때도 무릎 통증 때문에 힘들다, 근데 검사했는데 이상은 없다, 이럴 때는 원인은 근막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